네기토로.
네기토로. 여러분들 미스터 초왕 보셨죠? 뼈에 붙은 고기가 맛있다 하면서 쇼타 새끼가 뼈에 붙은 거 싹싹 긁어가지고 그지처럼 그걸로 약간 밈이 뜬 그 맛인데 네기토로 약간 뼈에 붙은 살코기라고 보시면 돼요. 뼈에 붙은 살코기 숟가락 긁어가지고 옛날에는
네기토로 파, 파, 파.
이걸 편의점에 팔길래 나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사와봤습니다. 거의 개수 없더라고. 간장도 들어가 있고요. 간장 같은 거 들어가 있고요. 간장이고 이건 와사비죠. 와사비 간장.
채팅창 근데 왜 이래 나와?
원래 이런 나온다. 자, 그럼 우선 이거 한번 그냥 처음은 순수 그 자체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색깔 보세요. 핑크색 보세요.
쓰레기통을 다 먹고.
우메! 맛있어요. 마요네즈 같은 것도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뭐 정식 초밥은 아니니까 마요네즈 같은 것도 섞여 있는 것 같고 밥이 좀 질어요. 그게 좀 시크한데 밥이 좀 진 것만 빼면은 맛있는 겁니다. 이게 얼만데? 100 얼마였지?
간장,
아니 없어도 될 것 같은데. 100 얼마였지 이거?
와사비.
와사비도 별로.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둘 다 필요 없다고? 나 좀 필요한데.
근데 좀 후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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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면 되겠다. 야, 야.
뭐?
야, 야.
아,
진짜 맛있는데 이거?
어?
이게 200엔이었나? 이게 300엔까지는 나 400엔까지는 먹겠다. 이 정도면. 맛있지 않나?
그냥 저냥.
그냥 저냥? 아, 입맛이 고급됐네.
고우. 아니다, 나 일본 오면 존나 싸게 먹는다. 원래 저번 주에도 식도락 여행 하려고 했었는데 이벤트 왔었거든? 나 한 8만 원 쓴 줄 알았는데 이벤트 끝나고 나니까 15만 원 썼더라고. <laughs> 알거지 돼서 컵라면 처먹고 요시노야 먹고. 씨발 어딨냐.
아, 진짜 맛있는데 왜 이리 맛있지 이거? 이번에 4일 동안 이거 아침마다 맨날 먹. 이거 진짜 맛있는데? <laughs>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안에 느낌이 어떤 거냐면은 고기가 갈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고기가 아니고 갈아져 있는 상태인데 입에 넣으면 약간 차이가 있는 밥이 입에서 처음에는 김맛하고 찰기 있는 밥이 느껴집니다. 쫄깃쫄깃하면서. 근데 안에 있는 이게 네기토로가 갈아져 있는 네기토로가 맛을 확실히 잡아줘요. 너무 맛있는데?
누가 보면 씨발 그 지로의 꿈 그 다큐멘터리 찍는 줄 알겠다.
아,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 근데? 편의점 음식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되는, 광고가 아니라 편의점 광고, 패밀리마트 제가 광고를 왜 해요? 죄송한데. <laughs> 슈퍼 대기업인데.
야, 젓가락 없더만. 젓가락 놔도 뭐 안 치워 얘.
초밥 원래 쇼는 뭐야? 니가 씨발 니 쇼 초밥왕 안 봤나? 초밥왕이 뭐고 이름 뭐더라? 미스터 초밥왕 안 봤나? 하여튼 니가 뭘 아나 새끼야. 말하기도 귀찮다 새끼야.
할 말이 없다 내가. 뭐,
초밥 쇼는 뭐야 된다.
대답을 해줘야겠는데 뭐라 할 말이 없다.
그냥 뭐 뭐라. 응. 아이 개 같은 거.
야, 그 나와봐. 고개를 딱 한 개 더 주란 말이야.
됐다. 응.
됐죠?
응.
각도가 별로 좋진 않은데.
이거 때문에 눈봉 때문에 안 된다.
아니 몰라. 새벽부터 뭐 니와꾸 보면서 먹은 거보단 이게 낫겠다.
이게 낫지. 자, 다음은 자루소바. 아, 약간 이것도 네이버 블로그 같은 데나 이런데 검색해 볼 때는 이거는 편의점 가면 무조건 먹어라 이런 말이 많아가지고 사봤는데, 기본적으로
방에도.
소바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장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장국은 확실히 다릅니다. 많이 짜요. 소바 국물이 짜서 못 먹을 정도입니다.
니 좀 처먹는 거야, 이거?
그렇지.
아, 대단하다. 인정한다.
왜?
어?
알고 있어가지고, 모든 걸 알고 있어가지고 깜짝깜짝 놀라곤 해 사람들이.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먹으면은 짜서 못 먹을 정도로 짜거든요. 물이지.
어?
물이지 이거.
뭐?
가져가라.
어.
줘. 방부제 아니지? 물입니다. 미즈. 물은 여기 약간 소스 쪽에 다 넣겠습니다. 물은. 그리고 김.
저기 아저씨, 내 세이버를 봉투 갖다 놨잖아.
왜? 김은 면 쪽에 뿌리면 되겠네. 면 쪽에. 그리고 파는 국물 쪽에 넣는 게 맞겠죠. 와사비는 안 풀겠습니다.
보면 네 먹는 패턴 보면 너희 집 왜 그리 더러운지 알 수 있다니까.
자, 야, 위에서 한번 잡아줘.
대한민국 실제.
위에서 한번 잡겠습니다. 그랑죠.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게 들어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뭐야. 지성팍입니다. 예.
내 젓가락 어딘데?
먹어볼게 한번. 면이 근데 약간 불지 않았을까 좀 걱정이. 아야, 씨발 이거 다 불었는데? 물 여기 뿌린 거야? 여기 뿌린 거야 이거?
그냥 먹어라. 먹어봐라. 일단 먹어봐라. 와사 필요 없나?
아예 풀어지네, 풀어지네. 찢었어?
니 이거 그거지? 자기 촬영이지? 맞나?
맞다.
쟤도 나오나 모니터링 좀 해봐라.
나온다.
내 가게에서 이거 안 보인다니까.
물 여기 뿌린 거 아닌 것 같다. 물이 들어있었는데 여기 뿌린 게 아니라 여기 뿌린 것 같아요. <laughs> 면이 안 풀어집니다. <laughs>
근데 메밀면은 원래 좀 안 풀어주고 찰기 없는 게 더 좋은 거 아이가? 그럼 밀가루 덜 쓴 거잖아.
뭐 개소리인데 지금 이 상태에서 어떻게 먹는데?
그냥 그렇다고. 내 우동도 지금 붙어서 정모하고 있다. 안 떨어진다. 우리가 시간대가 몰라. 이게 이거 그거를 확인, 이거 몇 시 건지 확인 안 해봤거든. 그러니까 이게 막 들어온 건지 아니면 이제 폐기돼가지고 나가야 되는 건지. 일본 그게 없잖아. 폐기 먹고 이런 게 없잖아.
아, 팽이 없나?
없다 없다. 다 폐기다 그냥. 우리나라 같으면 이거 아침까지 놔두면은 알바들 배속으로 다 들어가잖아. 알바할 때 맨날 딱 쪼고 있잖아. 보면 막 아주 씨발 저 골라가도 저거 씨발 하필 아침에 폐기되는 거 쳐들고 가고 지랄이니까 하면서
원래 순간없잖아 그랬어.
<laughs> 짱 봐놓고 막.
아니면 그 포장지만 남겨놓고 먹고. <laughs>
<laughs>
맛있어. 고자는 지금 우동 면발 풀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줬어.
이게 국물이 딱 차게 되는 게 약간 좀 자작하다. 뭐 좀 밸런스 안 맞는 것 같아.
물 좀 넣어야 되는 거야? 아닌가?
모르겠다.
근데 일본 음식들은 기본적으로 그렇죠. 국물 좀 줄까?
어? 아니 아니 아니. 그건 필요 없고. 아, 이게 국물이 이러는데 이거 튀김 부스러기 이거랑 어울리나 모르겠네. 음,
어떤데? 내가 한번 먹어보자. 찍어봐라 한번. 어떤데?
그냥 인스턴트. 제대로 나오고 있나 모르겠다.
생강이구나.
어.
생강 내가 안 먹었나? 괜찮긴 하나. 간문 줄 알았는데 그게 생강이었나?
기본적으로 근데 일본 요리 생강 좀 들어간다.
간문 줄 알았는데 그게 생강이었구나. 내가 생강 원래 잘 안 먹는다.
아, 무의 생강.
무의 생강.
무의 생강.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치면은 마늘 들어갈 자리에 딱 생강 들어가는 그런 거니까.
그리고 이게 참치마요인가? 참치마요? 그리고 이게 명란마요인가요? 우리나라 참치마요가 1인자지만 일본은 지금 명란마요가 거의 1인자.
일본 똑같다.
아니야, 명란마요 1인자.
똑같다니까요.
다르다고, 새끼야.
저기 아저씨, 저 오늘 오면 일본 10번째 오는 건데.
반면도 명란마요. 하카타 근처로 돌아다니면은 맛있다. 진짜 맛있네. 명란젓 가게가 그렇게 많습니다.
여 근데 후쿠오카 특산물이 또 명란젓이잖아.
진짜 맛있는데, 이거?
아, 근데 니 배터리 살살 놓은 거 보니까 야방 오래 못 하겠다.
도입에서 잘해야지.
아니다 아니다. 내까지 보조 배터리 하면 되게야 되겠다만.
물 좀.
뭐 우롱? 녹?
뭐뭐 샀지 우리?
어? 녹차 한 개, 우롱 한 개. 냉장고에 니 먹던 거 줄까?
응?
냉장고에.
어. 좋다 나.
한 번 나왔네.
우롱차. 십시차 맛하고 좀 비슷해요. 좀 더 진합니다. 아, 야 좋다. 봉투 줘봐라. 아까 우리가 샀다.
맛있다.
이거. 그리고 빵을 좀 샀거든요. 잠깐만. 이쿠. 콘 샐러드. 콘 샐러드 그냥 사라다. 이게 100엔 넘었었죠. 반찬 느낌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마카로니 샐러드. 마카로니가 우리나라랑 다르게 좀 많이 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채팅창에 일본어 쓰는 애들 뭐냐 저거.
저 씨발 컨셉 잡는 거지 개새끼들 저거.
야, 모바일 싹둑이 못 켜놔.
너무 맛있다. 많이 맛있다. 이거는 이거랑 어울리지. 고기 주먹밥. 고기 맛있다.
이거 길거리 음식으로 많이 판대. 고기를 딱 말아가지고 꼬지처럼 해가지고. 근데 지금 후쿠오카에 축제 기간이 아닌갑다. 안 보이네. 내 우동 한 개 먹을 동안 니 얼마 먹은 건데 지금.
아, 맛있다 이거.
우리가 빵 뭐 더 샀나? 빵 안 샀지? 푸딩 사왔지?
멸빵 사왔잖아.
그럼 냉장고 있나?
저 없나? 저 없으면 여기 있을 거야. 어? 어? 멸빵 안 골랐나?
핫산 이 새끼가?
안 골랐나?
메론빵 말고 그거 샀잖아. 이상한 디저트 같은 거.
아, 그 냉동실 거.
핫산이 문제가. 핫산 미안하다. 나 사갈게.
하산이 씨발. 나중에.
아니.
뭐?
전자레인지 돌려야 된다.
먹을 거가.
이게 진짜 메인. 이거 밥만 먹으면 된다.
야, 그거 하나.
뭐?
우리 술 먹는다고 사갖고 하나도 안 건드린 거.
아, 이거랑 같이 먹으면 되지. <coughs> 다음 메뉴는 명란 파스타. 버터하고 명란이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 얼마 돌려야 되는지 안 적혀있거든요. 4,000엔. 아, 300, 300, 300, 거의 400엔. 이야, 명란젓이 <laughs> 녹았는데요? <laughs> 명란젓이 녹는 성격인 건가?
난 모르겠다.
명란젓이 다 녹았는데요? <laughs> 명란젓이 녹냐? 알 아니냐? 녹나?
먹어봐야지.
비벼볼게.
야, 그거 생각해보니까 이게 3만원짜리 아침이다.
아, 술도 있고 큰 거 샀으니까 뭐 됐다.
아, 거하게 먹는데. 술 안 먹나?
기다려봐, 뭐 버터 향기가 좀 나고요. 자, 들어. 한 입도. 여러분들 선사하겠습니다. Cheers. 아, 버터 향기. 홋카이도의 향기. 아, 은수저. 홋카이도. 메다이코.
나로 지금 좋은 데 있어요, 좋은 데. 나루한테 휴가지, 지금. 4일 동안 담배에서 탈출하는데.
국수 물어.
이거, 우리가 여행 온 게 아니라 나루한테 휴가다. 진짜. 나루 수명 연장이다.
1호.
왜?
국수는 뭐 맛있다 먹어봐라.
술 안 먹나?
술 한잔 하자.
자, 출하이. 이게 어떤 술인데?
어?
어떤 술인데?
이거? 이거 그냥 탄산에. 아이, 가벼운 거다, 가벼운 거다.
Cheers.
자, 적셔.
적시. 음료수래.
음. 이 나름 5도대.
5도가 이게.
어.
소주가 몇 도고?
소주보단 낫지, 근데 이게 맥주, 딱 맥주 정도 알코올 된다니까.
맥주가 몇 도지? 맥주 5도. 그냥 음료수인데 KGB 같은 느낌이에요. KGB보다 단맛 덜하고 청량음료 같은 사이다?
이거, 이런 거 동인지 보면 많이 나오잖아. 딱 마셔가면, 이거 술이 가벼워서 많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면서 이런 거 아마 4잔 5잔씩 먹고 이제 들어놓으면 그 다음부터 알지?
오래된
거기까지.
히토미 꺼라.
여기 히토미 켤 필요가 없지.
왜?
<laughs>
<laughs> 좀만 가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침이 없어. 이 친구만 있지.
좀 더 본격적인 거. 너 집에 있는 것처럼 그런 거. 한 2.5D 되는 거.
이 좀 어디가 뭔데?
어?
조용히 해라, 씹새. 동주야, 뭐냐? 니도 할 거 없으면 후쿠오카 와라. 숙소 한번 추가하면 된다. 니 바닥에 자면 된다니. 그 스위치. 일본 아무래도 디저트의 나라, 빵의 나라.
어.
이게 좀 많기 때문에 디저트입니다.
후쿠오카 이거는 파르페 전문점 있나 모르겠다.
있겠지. 나도 참 있지.
있을 기라. 있는데 <laughs> 니랑 쪽팔려서 못 갈 것 같다.
나도 안 간다, 파르페. 한입 먹겠습니다. 예, 이타다키마스네. 응? 아,
왜?
밤이다, 밤.
그거 안 좋겠잖아? 아, 내가 안 봤구나.
밤크림, 밤크림. 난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이거. 괜찮긴 한데, 맛있긴 맛있다, 밤크림. 밤크림.
맛있게 맛있다. 내가 밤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밤을 그냥 군밤을 까먹는 거 좋아하는데 음식에 들어가면 별로 안 좋아.
뭐 밤무스 이런 거.
밤 무슨 밥 안 봐도 별로 안 좋아.
밥안바. 맛있잖아.
밥 한 번 맛있다 그래. 밥 한 번. <laughs> 아까 우리 아까 그 편의점 갔는데 그 푸딩 들어간 거 있었잖아. 푸딩 들어간 빵.
어.
그거 더럽게 맛없더라고. <laughs> 냉장고에 있길래 뭐가 들어간지 몰랐는데 그냥 대충 사왔거든요. 안에 푸딩 들어가고 입이 씹으니까 뭔가 부들부들하더라고. 피가 부들부들한데 한 입 씹으니까 안에 푸딩 들어가 있더라고. 나도
그게 그거라니까. 뭐 크레이프 핫케이크 그런 거에다가 푸딩 싼 거 그런 거라고.
먹으니까 아무것도 빵 맛도 아니고 푸딩 맛도 아니고 크림 같기도 하고 막 별로 맛없더라.
아, 맛은 좀 맛이 좀 그럴 때 좀 따로 놀더라. 맛은 솔직히 없다. 근데 저기 형님 그 파스타 먹기 전에 그 디저트부터 드시면은
그렇게 생각하면 담배도 피우면 안 됐었다 생각을 해라. 상관없다니까.
아 예. 아 예.
명란 이거는 좀 다릅니다. 이것도 실제로 만들 때도 볶아서 만드는 게 아니고 다 면만 삶고 밖에서 비비는 거야. 볼에. 밥맛이 명란 파스타의 맛을 업그레이드 시켰다. 거짓말 아니고. 밥맛이 명란 파스타의 맛을 업그레이드 시켰다. 거짓말 안 하고.
먹은 게 좀.
아니, 한 입 먹고 먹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난 네 먹방하는 거 보는 사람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추잡게 먹는데.
밥맛 나지?
<laughs> 밥 한 반에.
<laughs> 밥맛 날까? 어던데?
별론데.
하여튼 미야 뭐 미시가 뭐.
느끼한데 이래 먹으니까.
우마이.
오늘 평일이지.
평일이지. 내일도 평일이야.
화요일.
우리 집에 갈 때까지 평일이다.
5시 반이거든.
응.
680명.
니들은 뭐하냐? 안 자고.
내 너가 다 출근할 때 딱 이 시간인데.
<laughs>
아침에.
그래. 뭐 지금 여기까지 방송하고 아마 점심 때 다시 방송을 켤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우선 여기까지는 방송을 할게요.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 점심 때 밥 먹으러 갈 때 다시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다 먹거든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파파트바후바 수고 많으셨습니다. 호이.